어, 지금 이제 오토파일럿 시스템을 한번 켜볼게요. 지금 우측 신호를 줬나?
아직 안 줬습니다. 주면은 스스로 차선 변경이.
다시 좌측으로 줘봐. 오, 스스로 알아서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어, 지금같이 그 오토파일럿 기능을 하면서 차선을 변경하거나 이런 거를 차가 알아서 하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현재 시판되고 있는 차들 중에서는 어, 유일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시스템인데요. 어, 다시 한번 우측으로 한번 해볼요? 예. 지금 이건 손은 놨어요. 근데 이제 왼쪽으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지금 왼쪽 신호를 넣고 어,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뗀 상태에서 얘가 그 좌측 그 신호를 주니까 스스로 알아서 어, 차선을 변경합니다. 어, 신기하다. 어, 지금까지 이런 거 봤었어요?
아니요, 처음 봅니다.
그러니까 뭐 현재 지금 손을 사실상 뭐 만약을 해서 붙잡고 있는데 어, 뗀 거나 똑같거든요. 음, 그 차선을 어, 알아서 어, 변경하는 어, 그런 시스템 같습니다.